저번 영상에서 핵해명을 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좋아요는 이미 천 개를 넘었고 구독자는 일만 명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저번에 핵해명을 했다면 오늘은 핵처럼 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김없이 제 손이고요. 일단은 저번 영상에 제 감도랑 세팅 물어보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더라고요. 일단 마우스는 엑스트리파이의 엠지 원 무선 마우스고요. 지금 한국에 수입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거 살려면 해외 직구해야 됩니다. 지금 살려고 하면 많이 비싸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이 마우스 패드는 펄사의 파라브레이크 엑스라지 제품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왼쪽에 쓰고 있는 이 키보드는 드렁크디어의 칠십오 에이인데 사슴 키보드라고 많이 부르는 rapid trigger가 탑재된 키보드입니다. 근데 솔직히 라이벌 할 때 rapid trigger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모니터, 이 모니터는 벤큐의 이오육육 케이 모니터인데 예전에 벤큐한테 협찬받아가지고 지금까지 쭉 잘 쓰고 있는 모니터입니다. 이것도 가격이 좀 많이 나가요. 라이벌 인게임 감도는 영 점 구오를 씁니다. 조준했을 때는 일을 쓰고요. 시야는 백삼을 써요. 그 다음에 로블록스 민감도는 영 점 영팔을 씁니다. 자, 이렇게 세팅 다 설명드렸고요. 바로 핵처럼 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 유튜브에 많이 나왔던 이 리볼버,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손을 빠르게 움직여서 핵처럼 보이는 샷이거든요. 일명 말해 플릭 샷이라는 건데 상대방이 바로 내 앞에 있더라도 조준선을 멀리 띄워놓는 거야. 일부러. 이 상태에서 손을 빠르게 움직여서 상대방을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이해를 위해서 슬로우 모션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상대가 있죠? 그럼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왼쪽으로 쭉 끌어다 놓습니다. 그러다가 상대방 머리 위에 올라가 쏘고 다시 원위치로. 이걸 빠르게 하면 이렇게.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핵샷을 쏘는 겁니다. 스나이퍼도 똑같아요. 줌하고 왼쪽으로 한번 빠르게 끌어다가 쏜 다음에 다시 원위치 시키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무무님, 그러면 상대방 머리 위에 그냥 두고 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일부러 조준선 떨어뜨려 놓으면 그게 더 불리한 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평소 같으면 머리 위에 두고 이렇게 쏘면 돼. 근데 왜 이렇게 플릭 샷을 하냐? 간지가 나잖아. <laughs> 아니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헤드샷 쏘는 거 볼래? 아니면 멋있게 끌어다 쏘는 거 볼래? 둘 중 하나 고르라고 하면 나 같은 경우 멋있는 거 이렇게 끌어다 쏘는 거 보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총 잘 쏘는 법이 아니고요, 핵처럼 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요즘 재밌게 하고 있는 게 회전 회오리 샷이라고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쏘는 샷이거든요. 이거는 그냥 왼쪽 갔다가 다시 돌아올 필요 없이 왼쪽으로 쭉 끌어다 치는 거예요. 이러면 회전 회오리를 하면서 상대방을 맞출 수 있다. 저요총도 똑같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쏘면 상대 입장에서는 플릭 샷보다는 좀 더 핵처럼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또 의문이 있죠. 아니 그러면 무무님처럼 플릭 샷이나 회전 회오리샷 하려면 에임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그래서 핵처럼 쏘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핵처럼 쏘기 위해서 어떻게 에임 연습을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의 감도와 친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감도를 자유자재로 컨트롤할 수 있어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 어? 내가 이 정도 손목을 왼쪽으로 비틀면 상대방 머리 위에 조준선이 와 있겠네라는 거를 자연스럽게 알아야 돼요. 그냥 한마디로 감도에 적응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감도에 적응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그냥 대충 멀리 있는 적도 이렇게 감각적으로 언제 쏘면 상대 머리가 터지는지 그냥 감각으로 알 수 있다. 보통 저희가 총을 쏠 때 네 가지 챕터를 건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상대를 발견, 두 번째는 이 조준선을 상대방 머리 위에 올려놓아요. 세 번째는 내 조준선이 상대방 머리 위에 올라갔다라는 걸 인지하고, 네 번째는 발사를 합니다. 이게 총 네 가지 단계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는 상대를 발견, 오케이, 쏴, 이거예요. 중간에 두 개가 단축됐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핵처럼 보이는 겁니다. 저격소총 말고도 리볼버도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본인 감도에 익숙해지려면 어떤 연습을 해야 되냐? 에임랩이나 코박스 같은 에임 트레이닝 프로그램이 있긴 한데 사실 그것보다는 그냥 라이벌 들어오셔서 과녁 맞추면서 에임 연습하시면 됩니다. 굳이 그런 어려운 프로그램 깔 필요가 없어요. 이것만 하셔도 충분히 감도랑 친해질 수 있어요. 이제 과녁 쏘는 게 질렸다 하면 여기 더미 봇 앞에 세워두고 계속 이렇게 플릭 샷 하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실전으로 가볼까요? 가기 전에 예, 물 한 잔만 하겠습니다. 목이 좀 많이 타네요. 핀 뽑아주고 이거나 먹어라. <laughs> 칠십오. 어, 이러면 얘 딸피 아닌가? 컷! 여러분들 보셨죠? 핵 아닙니다. 제 손입니다. 어, 저기 있다. 오케이, 백 때렸고요. 조금만 더 때리고. 오케이, 얘 이제 딸피지? 컷! <laughs> 아니, 오늘 좀 잘 맞는데? 어? 실용성은 없지만 간지 하나는 보장되는 그런 기술이다. 어? 상대방 저격총 들었다. 이거는 가까이 붙어줄게요. 오! 아니, 이 녀석이? <laughs> 너 나한테 티배깅 하기 있기 없기, 어? 너 그러다 살해당해? 누가 티배깅 하래? 수류탄 뽑아주고. 어? 사다리 올라온다. 오케이, 얘 딸피죠? 너는 회전 회오리로 내가 마무리한다. 피해주고 컷! <laughs> 아니, 그러게 누가 티배깅 하래? 난 그냥 평화롭게 게임을 즐기러 온 건데 너가 자꾸 날 건들면 악마가 된다고. 오케이, 구십. 리볼버로 두 대 때리면 한방 컷이죠? 오케이, 이러면 백이십. 다시 뒤로 한번 빠졌다가 플릭 샷 준비. 컷! <laughs> 들어가시고 깔끔하게 티배깅 하는 유저까지 승리! 꿀팁 하나 드리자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셨겠지만 오른쪽보다 왼쪽으로 에임하는 게 좀 더 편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왼쪽에 상대방을 두고 이렇게 끌어다 쏩니다. 이게 좀 더 정확성이 높다. 그럼 다음은 스나이퍼로 한번 가봅시다. 상대방이 오토 에임이라 방심하면 안돼. 고점 먹어주면서 컷! <laughs> 그냥 바로 회전 회오리. 이번에도 가운데로 올라가지고. 어? 너 왜 멈춰있니? 야, 잠깐만, 어디 갔어? 안돼. 아니, 핵 아니야 이 친구야. 어? 아니 그냥 손 좀 빠르게 움직인 거 가지고 나가면 어떡해. 아, 이러면 유튜브 분량 안 나온다고. <laughs> 나랑 할 사람 유튜브 출연기. 오케이, 한번 가보자고. 상대방 이번에도 모바일이네? 쉽지 않겠는걸?
오이씨, 뭐 날아다니냐? 야, 잠깐만, 이 자식 무빙이 장난 아닌데? 올라가지고 제 밑에 있죠? Oh my god! 바로 그냥 머리 따주면서. 아, 이게 안 맞아? 핑이 좀 이상한데? 오케이, 컷! 아니, 이게 안 맞아? 아니, 티배깅을? 아니, 오늘 날 건드는 친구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 나 이런 빡게매? 칠십 올라가지고 한 번 더 칠십. 넌 안되겠다. 일로와. 리볼버 들어가시고. <laughs> 이번에도 올라오겠죠? 칠십. 어딜 도망가. 일로와. <laughs> 사 대 사. 이런 친구들한테 섬광탄을 먹여줘야 됩니다. 바로 그냥 섬광탄 위로. 한 번 더. 눈 멀었죠? 어? 활 들어온데? 너 간절하게 날 이기고 싶구나. 하지만 그렇게는 안 되지. 컷! 상대가 나잖아. 어? 누가 티배깅 하래. 깔끔하게 이겨주면서 이번에는 스나이퍼의 주먹에 수류탄 들어주겠습니다. 던져주고 주먹 한번. 오! 얼음! <laughs> 여러분들 보셨죠? 예, 손입니다. 오케이! 컷! 와씨, 하마터면 숨질 뻔했네. 한 번 더 수류탄 던져주고 주먹. 이야, 이게 스나이퍼지, 어? 아니, 오늘 좀 잘 맞는데? 야, 카타나 들기 있기 없기, 어? 오케이, 컷! 한 번 더 수류탄 점프. 카타나 빠졌지, 너 일로와. 어? 이게 안 맞아? 가! 아유야, 잠깐만. 방금은 논란의 여지가 있겠는걸? 자, 오늘은 핵처럼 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비슷한 영상 만들어 드릴 건데 이런 영상 좋아하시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바이!